이 형식 하면 우리가 주어, 이 형식 동사, 나랑 공부하는데, 선생님이랑 공부하는데, 아, 그냥 동사, 보어 이제 그러는 거 아니지. 주어, 이 형식 동사, 그리고 보어다. 자, 뜻은 결국 주어는 보어다라는 뜻이 나온다. 자, 그런데 보어 자리에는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다. 뭐랑 뭐?
형용사, 명사.
그렇지, 명사와 형용사가 있다. 자, 명사는 문법 문제는 잘 안 나와요. 해석만 잘하면 돼. 주어는 명사다라고 해석만 잘하면 돼요. 하지만 형용사가 나오는 건 문법 문제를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아, 이 형식 동사가 등장했어. 그 다음에 형용사 나오나? 이렇게 찾아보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이 형식 동사에는 일단은 무슨 류가 있다? 비동사류가 있다. 그러니까 비동사류가 말 그대로 주어는 보어다라는 식으로 해석하는 걸 비동사류라고 해요. 자, 비동사는 요 다음에 명사와 형용사가 둘 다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여러분들이 외우는 이 형식 동사들은 아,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라고 암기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일단은 감각동사라고 부르는 동사 다섯 가지 불러볼까요? 룩이지. 뭐뭐를 보다 그러면 주어는 보어다라는 해석 나오는 거 아니지? 주어는 보어이다라고 해석해야 돼. 자, 뒤에 뭐 나와야 된다고요? 뒤에 일단은 형용사 나와야 된다. 자, 만약에 명사를 쓰고 싶으면 like 명사를 쓰면 그게 형용사랑 똑같은 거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그래서 주어는 형용사이다. 주어는 형용사처럼 보인다 라고 해석해야 돼. 자, 해석을 잘 생각해봐. 사운드는 어때? 그냥 우리가 소리라고 많이 외우는 거지? 근데 얘가 얘다 라는 해석이 나오려면 사운드는
뭐처럼 들리다.
주어는 형용사처럼 들리다. 좋아요. 주어는 명사처럼 들리다. like 명사면 가능해. 얘가 형용사랑 마찬가지인 거라. 자, 그 다음에 필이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지? 주어는 형용사를 느끼다 그러면 안 된다고요. 어떻게 해석해?
느껴지다.
주어가 형용사처럼 느껴지다. 그렇지. 그래서 얘는 얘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자, taste 할까? taste는 자, 뭐뭐를 맛보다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처럼 맛이 나다. 뒤에 salty 이런 거 있으면 아, 맛이 짜게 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아, 스멜 빼먹네. 스멜 적으면 주어는 형용사하게 냄새가 나다. 그렇지. 얘는 얘다라는 해석으로 얘네들의 뜻을 풀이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쉬워요. 자, 이런 친구들 말고도요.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해석되는 친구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걔네가 뭐였죠? 어,
Appear.
appear. 네, appear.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처럼 보이다. like 명사 나와도 뭐뭐처럼 보이다. 또 뭐가 있죠? seem. 진짜 많이 써요. 이 친구들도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으로 주어 다음에 보어인데, 자, 보어라고 안 쓰고 일단은 형용사라고 쓸게요. 아, 형용사가 뒤에 나오는구나. 자, 명사를 쓰고 싶으면 like 명사를 쓰면 되겠구나. 자, 뭐뭐처럼 보이다고요. 자, 이제 세 가지만 더 적을 거예요. 사실 되게 많은데 그 중에 세 가지만 적는 거야. 자, 뭐뭐인 상태로 유지되다. 남아있다도 많이 쓰고요. 유지되다 라고 해석하는 세 가지 동사들 불러주세요.
Remain, keep, stay.
remain, keep, stay. 어허. 이 친구들이 뒤에 형용사가 이어지면 바로 이형식 동사인 거고 뭐뭐인 상태로 유지되다 남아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오, 이거 잘 외웠네? 올, 올 훌륭함. 이제 거의 구분능선이야. 거의 다 끝났어. 이제 무슨 new 동사 보면 되는 거야?
Become.
become new 동사를 보면 되는 겁니다. 자, 비동사는 각각 뜻이 약간 다르지만 결국은 주어는 보어다, 주어는 보어다 라고 해석하라 그랬잖아. 그렇지? 근데 become은 주어는 보어가 되다, 주어는 보어해지다. 요게 다를 뿐이에요. 얘는 주어가 현재 그런 상태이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얘는 주어가 그런 상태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자, become도 마찬가지로 뒤에 명사와 형용사가 둘 다 이어질 수 있는데 자, 앞으로 쓰는 이형식 동사, become류의 이형식 동사들은 전부 다 뒤에 그냥 뭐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꼭 외워야 되는 거. become이랑 get. 어, 우리가 얻다라고 알고 있는 동사지? 근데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해지다 그런다고요. 알겠죠? You got pretty. You got smarter. 다 어떻게 해석해? 머릿속에 어떻게 돌아가? You got pretty. 어, 너 이뻐졌는데? You got smarter. 너 똑똑해졌는데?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get 다음에 형용사 쓰면 뭐뭐 해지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렇지? 어, I got kind. 나는?
난 착해져.
그렇지, 나는 친절해졌어. 착해졌어. You got arrogant. 너 되게 우, 너 되게 오만해졌어.
난 고스러져.
Arrogant.
아, elegant 우아한.
You got rude. 무례해졌어. 쓰는 거야. You got polite. 너 친절해졌어. 형용사만 쓰면 뭐뭐 해졌어 되는 거지? 근데 진짜 많이 쓰는 말이에요. get은 영어에 그런 거 있잖아. 어, come, take, get 이런 동사들. 뭐 make 같은 이런 동사들은 정말 아무데나 다 들어가지. 자, 그런 동사 중에 하나인 get. get은 사실 일, 이, 삼, 사, 오 형식이 다 되는 동사. 아, 짜증나. 너무 싫어. 근데 다 되는 동사야. 일단 그 중에 이 형식 기억해 달라고. 알겠죠? 여러분 그러면 get에 대해서는 이 형식과 삼 형식의 뜻을 알고 있는 거야. 뒤에 명사가 나오면 뭐뭐를? 뒤에 명사가 나오면 뭐뭐를? 얻다, 획득하다. 그때는 삼 형식, 목적을 취하는 거니까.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이 형식, 뭐뭐해지다, 뭐뭐 되다. 하나 더 뭐까지 외우라고 그랬지? 그 요거까지 뭐뭐해지다. 뒤에 형용사 나오면 뭐뭐해지다. 알겠지? 이거 말고도 나오는 게 자, come, 모델도 좋아, go, turn, run 다 썼나 모르겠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네, 이런 게 있다 치고요. 여기까지 외워달라 이겁니다. 알겠죠? 자, 그냥 외우면 끝이야. 외우고 뭐뭐는 뭐뭐, 뭐뭐는 뭐뭐이다라는 뜻이고 자, 뒤에 뭐가 나온다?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온다라고 외워주세요. 선생님, 저는 명사가 나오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책에서. 괜찮아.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아, 앞으로 문법 공부를 위해서도 해석을 위해서도 혹은 영작을 위해서도 아, 이 형식 동사 나오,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는구나 라고 기억하고 자, 얘는 뭐랑 비교한다고 이 자리에 부사를 써놓고 해석을 하다 보면 부사가 왠지 어울리거든. 부사는 써놓고 맞니? 라고 많이 물어, 물어볼 거예요. 어, 그럼 틀려. 라고만 여러분, 여러분이 골라낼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다 끝납니다. 이 형식.